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라. 하나님께서 굽게 하신 것을 누가 능히 곧게 하겠느냐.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전도서 칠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든 일이 당신의 주권에 달려있음을 기억합니다. 일희일비하지 아니하고 당신의 인도하심만을 따라가며 형통한 날에는 찬양하고 곤고한 날에는 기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라. 하나님께서 굽게 하신 것을 누가 능히 곧게 하겠느냐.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전도서 칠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